상황에서 이렇게 또 저격 들어왔네요.
자, 이게 문제였던 건데.
자, 그렇죠.
그런데 이거 1대1 상황 만들어내면
그래도 자, 단궁을 통해서 최대한 밀어내고,
이거 가능성 있거든요, 헤캄 선수.
그렇죠. 먼저 만지게 되면은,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은 상대 입장에서 조급해지는데, 아, 이거 잡아낼 수 있죠?
자, 네. 아,
아, 이런 식으로.
아, 이거는
궁극기로!
자, 오. 서로 체스를 두고 있네요.
자, 근데 길게 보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시간 35초.
그렇죠. 슬슬 따라가 붙어야 되는데 나이트 포크 들어갔고요.
자, 먼저 들어갔지만
자, 아직 전기톱 살인마가 없기 때문에 과감하게 걸어보는 건데, 자, 5대 조명진.
와, 이게 양옆에서 뭔가 약간 각개격파하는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아, 그렇죠. 정글람머 선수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쵸?
이런 구도로 계속해서 인아웃 해주면 전기톱 살인마 켜져도 많이 힘들죠.
아, 정글람머 선수를 제대로 농락했습니다.
네. 정말 그 양옆에서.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과감하게 지금 먼저 걸었는데,
자, 이거 보고 있는데,
그런데 지금 투척무기 스킬 너무 기가 막히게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오? 자, 근데 이러면 지금
이러면
이러면 김영일 펀치팀,
재미 감자탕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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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험팀
모험팀
모험팀.
이거 시간도 없어요. 시간도 없어요.
완전 이득 보죠.
자, 이러면 마무리하는 그림인데,
자, 이거 잡아주고요.
적 나가도 됩니다.
아, 여기도 없네요.
아, 없네요.
네,
네, 금지구역 시간이 많았으면
여긴 늘 없네요, 시간이. <laughs>
그렇죠.
저걸 그냥 냅둘 리가 없거든요.
네.
이러면 헬바팀 최대한 컨디션 회복하고 들어왔을 때,
아, 이러면 지금 헬바팀 갑자기 웃는 그림 나오는데요.
그렇죠. 모두
이거
이거 헬바팀이
아, 이거 또 금지구역 시간 조절을 못해가지고 손해를 봅니다.
많이 이득 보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자, 헬바팀.
이 리오레우스 팀 쪽으로 들어가는데요.
자, 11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렇죠. 근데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자, 근데 지금 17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도발각이 잘 안 나오고 끝나자마자 넣어줬거든요.
자,
자,
그런데 일단
이거
이러면 사실 1대1 구도인데 한번 밀어내고 사거리 차이 벌려서 잡아내려는 모습이죠.
마무리됐고 1대1 구도.
곡사 들어갔고요. 자, 곡사 적중하면, 네,
쌉 맞았고,
근데 사거리는 타공을 든 리오가 더 높지만
다음.
아, 이거 맞아주고 있거든요.
단궁
네.
자, 2차전 이거
상태에서
자, 다음.
아무리 그래도 저 풀피를 잡아내기에는 사실상
그래도 충분히 기록 괜찮거든요.
자, 채우고 왔거든요. 잘 채우고 왔어요.
네.
헤카.
아, 근데 러브의 적중!
그런데 와우!
아래쪽에서 8번 팀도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니키가 여기 숨나요? 자, 여기.
와!
와! 근데 발소리?
근데 여기서 야, 여기 그만 와. 그만 와. 오, 근데 그냥 가요.
네.
어?
근데 그거 찾으러 가나요?
자.
콘솔 통해서 확인했을 수도 있거든요.
저기 위쪽에다가 프로모션 한번 떨어뜨릴 것 같은데.
자, 저쪽 부시.
와, 근데 이거.
자, 이렇게 들어가면 <laughs> 네.
아, 이제 <laughs> 이런 식으로 금지구역 시간 하나씩 하나씩 까먹는군요.
<laughs> 아, <laughs> 지금 아,
이거 나갈 길이 없어요.
없어요. 너 혼자 나가면 난 어떡해?
아, 아델라 저렇게? 이러면 오히려 매그너스 너가 살아?
오오오.
<laughs> 네.
하나가 맞나?
<laughs> 아, 매그너스 입장에서는 아, 이거 친하게 혼자 살려고 나가 했는데.
네, 더블 메이지 팀에서 오히려 역으로 밀고 들어오니까
근데 이거 이동기 함부로 빼면 큰일 납니다.
네, 헬바팀 입장에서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
그렇죠. 이동기 함부로 빼면 큰일 나기 때문에 섬격으로 들어갔던 거고.
자, 우대조명진.
와, 근데 여기서 이바늘 선수가 멋있게 한번 들어갔다가 빠져주면서
와, 지금 그리고 그런 것도 있지만은
자, 이바늘 와우.
어떻게든 보급 상자를 통해서 복구해야겠는데, 와, 여기 교전 들어갔고,
와, 지금 벌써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와.
와, 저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캐슬린 빠진 상태에서 저렇게 갈려버리면 스킬도
와,
와,
피했고
와, 이거 섬격으로.
이거 진짜.
야, 이바늘.
와.
각 보나요? 각 봐오는데
자, 그렇죠.
자,
선시야 바탕으로 러브에 먼저 맞춰주면서.
망카팀 입장에서 그래도
근데 삼재로 끊겼지만
근데 3제로 끊어냈지만 그래도 강타 잘
3대 1.
잡아내나요?
자, 모종,
적중하면서 파세탄 피해주고요.
아, 파괴탄
아, 모종 생존.
자, 파세탄 피해줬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아무도 안 죽네요.
그러니까 그런데 올디디오 갔어요.
자, 근데 레이더 바탕으로.
그런데
올디디오 갔고 여기 리턴 클래스까지 왔거든요.
그렇죠. 리턴 클래스 팀도 최대한 킬 다 챙기면 다시 한번 잔류 볼 수 있거든요.
자,